안녕하세요. 석주보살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이제 여기는 이제 흉한 영가들이 굉장히 많이 밀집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지금 전에 이렇게 돌았던 데하고는 조금 다르니까 만약에 몸으로도 조금 이렇게 느낄 수가 있고 이렇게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될 것 같아. 지금 영가들은 영가들대로 다 밀집이 돼 있지만 원 이 터 자체, 이 집이 생기기 자치기 전에 이곳에서 그 남잔데 목매달려 죽은 귀신이 있어요.
이번 시간에 이제 또 갑진년 하반기를 보내고 계신 말띠분들의 하반기 운세를 알아볼 텐데요.
네.
말띠분들도 하반기 운세 어떤 변화 변동들이 있으실지.
자, 이제 말띠부들은 되게 활발해.
네.
활발하고, 아, 기면기고 아니면 아니고, 승부수도 또 강해요. 또 긍정적인 사람들이 아주 많지. 근데 하나의 흥을 두면 막 거기에 몰두하는 것도 있어.
네.
그 다음에 식복도 많고, 또 <laughs> 색욕도 많아.
아, 네네네네.
<laughs> 많고, 또, 저기 상대편한테 인기도 많고, 쓰러지면, 에이, 그까짓 거 다시 하자.
네.
막 이런 그런 또 기운도 많이 갖고 있지.
네. 네.
노는 것도 좋아하고, 이성에 대한 관심도 많고, 도화살이 넘쳐, 그냥 도화살.
네. 자유분방하네요.
명랑해.
네.
말띠들은 좀 안 돼도, 아이, 나만 한대.
네.
이런 식으로 있어서 참 좋은 성격들을 갖고 이제 있다고 봐야 되겠지.
네. 네.
근데 이제 올해 하반기 운으로 말띠를 이렇게 보면, 뭐 전체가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갈림길에서 갈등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아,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데.
내가 이거 선택을 해야 될 때 그게 연인이 됐던 뭐가 매매가 됐던 뭐가 이렇게 갈림길에서 이분들이 갈팡질팡 하지는 않거든.
네.
예를 들어서 막 내가 못 먹어도 고 하는 스타일인데 올해 같은 경우는 갈팡질팡을 해.
네. 아, 네.
할까 말까 살까 말까 아니면 할까 말까 이렇게 갈팡질팡 하는데 난 도전해라.
음, 네.
도전해라. 바로 성과는 막 금방 이렇게 나지는 않겠지만 결과는 참 좋을 것 같아.
음,
그래서 뭔가 갈팡질팡하는 문서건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다면 그냥 도전 한번 해봐라.
음,
근데 이제 연애운에는 조금 2002년생 뭐 이런 생들 90년생 이렇게 보면은 조금 배신수가 있어요.
네. 아,
배신수가 있어서 생각지도 못하게 내가 조금 이런 거는 들어와 있어.
네. 네.
근데 그게 배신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내가 오해일 가능성이 높단 얘기지.
네. 아, 나만의 오해.
올해는 내가 좀 나만의 오해로 상대편이 혹시 이렇게 변심하지 않았나?
네, 네, 네.
아니면 환승연애인가?
네. 네.
이렇게 해서 막 갈팡질팡 하는 거를 이 사람들이 느끼게 될 거야. 근데 내가 봐서는 상대는 변하지 않았는데 본인들이 육갑을 한다는 얘기지.
네. 음,
그래서 이때는 차분하게. 왜 그러냐면 올해 불의 기운이 막 이 말띠들은 청룡 용을 떠나서 이 기운을 받기 때문에 상대편이 날 배신하지 않을까?
아, 예.
배신했네? 막 이런 식으로 혼자
스스로가 자꾸 그런 생각들을 하는구나.
스스로가 자기 생각을 한다는 얘기지. 근데 상대편은 변하지 않은 걸로 보이거든.
네, 네,
그리고 짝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고백해도 좋다.
네. 아, 고백해라.
고백하라.
상처 안 받는다?
상처 안 받아.
아, 네.
직장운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올해는 뭐랄까, 작년에 이동한 사람들도 많겠지만 그냥 내 몸이 왠지 피곤해.
음,
피곤하기 때문에 이 직장하고 나하고 안 맞나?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내가 봐서는 못 되면 지 탓, 잘 되면 조상 탓이라고 괜히 직장이 안 맞나 이렇게 해서 옮기려고 하는데 옮겨봤자 도층 계층이다.
음, 그치. 아, 네.
그러니까 그지?
남들이 봤을 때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좋은 직장이고.
근데 몸이 막 피곤하고 그 다음에 상사가 좀 자기를 미워하는 것 같고 막 이렇게 자기만의 착각을 올해는 많이 해.
네.
그러니까는 올해는 그냥 있어도 좋을 것 같고, 이럴 때는 조금 기분 전환으로 뭐 여름 되면 또 휴가도 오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시원한 바닷가를 갔다 온다든가 말처럼 뛰어봐 한번.
음, 네. 아, 좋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것만 주의하면 될 것 같지 않은가 싶어요.
네. 말띠분들 이제 하반기 운세 선생님 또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제 말띠분들 남은 하반기를 잘 보내실 수 있게 또 선생님이 또 덕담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음, 음, 음. 이제 말띠들도 전체적으로 운이 깔아앉는 운은 아니지만 뭔지 모르게 내 몸이 자꾸자꾸 어디 아픈가 어디다 병 있나 이제 이런 시기에 걸쳐져 있어요. 근데 내가 봤을 때는 특별한 그건 없어. 없는데 나 혼자 괜히 걱정할 가능성도 높고, 재물운은 잠시 잠깐 막혀있는 시기에 이제 걸리게 될 거야.
네.
근데 올해 하반기로 가면서부터 풀리라고 돼 있어.
음,
풀리라고 돼 있고, 자 그러면 그러면 몇 월 달이요? 이렇게 되지만 전체적으로 다 틀리잖아.
네.
근데 이걸 생각하면 될 거야. 말띠들이 올해 하반기 찬바람이 쫙 이렇게 나면서부터 오, 나 뭔가 운이 좋아지나?
네.
분명히 풀린 건 없어.
네.
풀린 건 없는데 자꾸 좋은 생각이 들어. 아, 나 만약에 이제 애인이 없다면 나 뭔가 생길 것 같아.
음. 아, 네네네. 네.
그 다음에 나 뭔가 풀릴 것 같아 하는 이런 생각이 드는 사람은 정말로 좋은 운이 온다.
아, 네. 아,
자기도 모르게 긍정적인 생각을 갖게 돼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 이제 사람들이 많을 거라고 나는 보지.
네. 네.
그래서 재물운이 좋아지고 내 생각이 밝아진다. 밝아지고, 그러니까 여름까지는 조금 깝깝할 수는 있어.
네.
근데 찬바람이 나면서부터 자꾸 자꾸 오, 나 뭔가 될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들 운으로 오니 지금 조금 내가 깝깝하고 몸이 안 좋고 근데 큰 병이 있으라고 보이지는 않으나 그 다음에 변동 이런 것만 크게 안 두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는 요거를 조금 기억해 둬서 참고했으면 좋겠다 싶어요.
네.
석주보살이었습니다.